A가 영과 일 사이일 때 다음을 간단히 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, 물론 복소수의 성질에 의해서 풀면 되는데, 자, 우리가 이거 어떻게 바꿔? 이렇게 바꿨지. 음수면 마이너스 붙이고 i 빼주면 돼. 다시 음수면 마이너스 붙이고 i 빼주면 돼. A에서 일 빼면 양수 음수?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i 빼주면 돼. 얘는 양수. 이것도 양수. 음수지? 영과 일 사이니까. 그럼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i 빼주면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이제 이 안에 게 전부 다 뭘로 바뀌는 거야? 다 양수야. 그러니까 얘네들 마음대로 곱해도 돼. 그치? 자, 일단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있고 루트 마음대로 곱하는 거야. 얘랑 얘랑 곱하면 이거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지? 똑같으니까 일 마이너스 a 제곱이고 a, a니까 a 제곱이야. 근데 방금 얘가 뭐라고? 양수라고, 그지? 그럼 얘가 그대로 나오는 거지, 이렇게. 그치? 다시 이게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야. 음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제곱이니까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음.